골프 클럽은 세부적으로 퍼터, 웨지, 숏아연, 미들아연, 롱아연, 유틸리티, 우드, 드라이버 총 여덟 개 정도로 나누어 볼 수 있다. 여기서 퍼터를 제외하면 다른 클럽들이 하나의 스윙인지 아니면 각 클럽에 따라 다른 스윙 메커니즘을 갖는지 많은 의문을 갖는다. 먼저 숏아연, 미들아연, 롱아연은 하나의 스윙인가? 아니면 다른가? 다르다면 무엇이 다른지 계속 의문을 갖는다. 상대적으로 미들아연까지는 잘 맞는데 왜 오 번, 사 번은 거리와 방향이 들쭉날쭉하고 혹은 잦은 실수가 나는지 의문이다. 둘째, 아연과 드라이버에서도 많은 혼란이 있다. 많은 티칭 프로들이 하나의 스윙이라고 말하며 동시에 서로 다른 차이점을 말한다. 보통 아연은 그럭저럭 맞는데 드라이버 거리가 평균 이하이거나 슬라이스 혹은 방향에서 일관성 없는 경우가 많다. 셋째, 아연도 아니고 드라이버도 아닌 유틸리티와 우드도 많은 의구점이 생긴다. 유틸리티와 우드는 코스 운영에 많은 이점이 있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실수하여 전체 경기 흐름을 깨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백에 꽂혀만 있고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 이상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크게 두 가지로 접근해야 한다. 하나는 이론적인 측면에서 클럽과 스윙을 이해하는 것이다. 다른 하나는 이론에 따라 정확한 훈련을 통해 적용하는 것이다. 보통 초중급자들은 클럽에 대한 정확한 이해나 훈련 없이 잘못된 접근과 습관이 생겨 고통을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자신의 정확한 기준이 없으니 스윙에 자신감이 없고 사소한 실수에도 경기 전체가 망가진다. 또한 가르치는 사람마다 설명하는 방식과 강조점이 다르다 보니 문제는 해결이 안 되고 의문점만 쌓여간다. 이러니 스윙이 제대로 될 수 없다. 확고한 기준점과 자신감이 매우 중요하다. 먼저 숏아연은 로프트 각도가 공이 뜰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다. 그리고 정확한 거리와 방향이 중요한 클럽이다. 지면 반력이나 몸통 회전 또는 스윙을 위한 다양한 기술을 동원하지 않아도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 흔히 손목의 일정한 코킹만으로도 충분히 스윙을 할 수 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헤드를 지면에 떨어뜨리는 감각이다. 반면 미들아연이나 롱아연은 로프트가 서 있고 헤드도 작게 만들어져 있다. 정확한 기술이 적용되지 않으면 고유의 거리와 방향을 유지하기 힘들다. 롱아연은 우선 충분한 백스윙과 함께 코킹과 힌징을 만들어야 한다.
또한 트랜지션 과정에서 적당한 lagging과 shallowing이 필요하며 헤드를 목표 방향으로 던질 수 있어야 한다. 왼쪽에 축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다음은 유틸리티와 우드이다. 정말 가성비가 좋은 클럽이다. 상대적으로 힘을 들이지 않고도 상당한 거리를 보낼 수 있다. 절대 힘으로 치는 것이 아니며 가벼운 코킹과 힌징만으로도 헤드를 공에 정확하게 타격만 한다면 기본적인 거리와 방향이 확보된다. 무엇보다 거리를 내겠다는 욕심을 버려야 한다. 그러면 절반의 성공이다. 결국 유틸리티와 우드도 롱아연처럼 왼쪽을 축으로 헤드를 던지는 기술이 가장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드라이버인데 가장 먼 거리를 비행하기 때문에 무엇보다 스윙 궤도와 속도가 제일 중요하다. 정확한 궤도는 왼손으로, 속도와 파워는 오른손이 힌징을 유지하고 휘둘러야 한다. 드라이버 스윙도 롱아연과 마찬가지로 왼쪽에 축을 세우고 헤드를 목표 방향으로 던지는 기술이 가장 중요하다. 손목은 정말 부드럽게 움직여야 한다. 결국 롱아연과 비슷하다. 그래서 칠 번이 잘 맞는데 드라이버가 안 맞는 경우는 있지만 오 번과 사 번이 잘 맞는데 드라이버가 안 맞는 경우는 드물다. 결론적으로 모든 스윙은 같다. 하지만 클럽의 목적에 따라 스윙이 조금씩 달라진다고 할 수 있다. 숏아연과 미들아연은 그냥 어깨 위로 들었다가 헤드를 떨구는 것이고 롱아연과 유틸리티, 우드는 긴 채에 달린 작은 헤드를 공에 정확히 맞추는 것이며 드라이버는 가벼운 헤드를 빠르게 휘두를 수 있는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 골프는 골퍼가 스윙 목표에 따라 그 클럽을 이해하고 적용하는 것이며 골프 스윙은 골퍼의 숫자만큼 무한대로 많을 수 있다. 그래서 골프가 어렵고 정답이 없다.